안녕하세요, LiveREX입니다. 네, 이번 영상에서는 애플워치 시리즈 쓰리 셀룰러 모델, 이 녀석이죠. 이 녀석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영상에서는 좀 더 편하게 부르기 위해서 애플워치 쓰리라고 부르도록 할게요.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그 이름에서 알 수 있는 것처럼 데이터 통신이 자체적으로 데이터 통신을 할 수 있는 게 특징인데요. 어, 뭐 현 시점에서 보면 음, 그 후속 애플워치 시리즈 사로 말할 수 있는 그 후속 모델에 대한 소문이 계속해서 나오는 시점이기 때문에 그 구매가 굳이 따지고 보면 약간 현명하지 않게 받아들여지는 그런 제품이기도 한 건 사실입니다. 그럼에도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인 뭐 어리석은 <laughs> 리뷰어 중에 한 명이기 때문에 네, 이 녀석을 구해서 개통까지 거치고 이래저래 활용을 해보고 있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간단한 개봉기와 함께 어, 일 세대 모델과 비교했을 때 이 녀석이 어떤 차이를 보이는지, 그리고 뭐 개통 과정에서 이제 셀프로 개통하는 게 아니라 지점이나 대리점 같이 매장을 방문했을 때 그 개통 과정에서 알아둬야 될 만한 팁이 있다면 어떤 게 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포츠 모델과 달리 스테인리스 모델은 보시는 것처럼 정사각형 패키지를 가지고 있습니다. 일 세대 당시 스포츠 모델을 썼던지라 그 차이가 더 크게 다가오는데요. 값이 비싼 만큼 확실히 더 고급진 느낌을 주네요. 내부 구성품에도 약간의 차이가 있어요. 그 충전 케이블 경우 스댕인 녀석은 측면부까지 스테인리스로 처리되어 있습니다. 애플워치 본체의 느낌도 알루미늄과 차이가 확연한 모습입니다. 지금껏 같은 애플워치를 보고도 눈길조차 주지 않았던 지인조차 이 녀석은 예쁘다고 하네요. 어, 무엇보다 셀룰러 모델은 디지털 크라운이라고 불리는 용두가 빨갛게 포인트가 더해져 있습니다. 이게 뭐라고 자꾸 눈길이 가긴 해요. 커뮤니티 등의 반응을 보더라도 스테인리스인 제품에 대한 호응도가 더 좋은 것을 알 수 있는데요. 아무래도 이런 류의 기기를 쓰다 보면 밴드에 기대는 비중이 커질 수밖에 없는데 스테인리스 모델이 그 조합에서 더 넓은 선택지를 갖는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어, 직접 보니까 확실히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공감이 되는 걸 알 수 있네요. 그 외에 기본적인 버튼부 구성이라든지 기기 전반의 형태는 전작들과 별다른 차이가 없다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네요. 다만 애플 홈페이지에 소개된 스펙을 기준으로 어, 애플워치 쓰리 사십이 밀리미터는 케이스 무게가 오십이 점 팔 그램이고 일 세대는 삼십 그램입니다. 약 이십 그램 남짓한 차이가 있는데요. 어, 이, 손목에 찼을 때 이 부분이 제법 체감이 되네요. 만 하루 정도는 쓰면서 어색함도 있었는데 쓰다 보니 또 괜찮아지는 걸 예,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애플워치 쓰리 셀룰러는 자체적으로 데이터 통신이 가능하다는 점 외에도 하드웨어를 통한 성능, 퍼포먼스 측면에서도 상당한 속도 차이를 체감하게 하는데요. 개인적으로 일 세대를 계속 썼던지라 묵직한 앱을 알아서 피해왔었는데 시리즈 쓰리 정도만 되더라도 큰 부담 없이 필요한 것들을 깔아서 활용할 수 있을 듯 합니다. 제법 빠릿하고 부드럽게 돌아가는 걸 알 수 있네요. 물론 이거는 어디까지나 일 세대를 쓰던 제 입장에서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어, 쓰는 이에 따라서 체감이랄까 그런, 부-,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차이가 있을 것 같네요. 또 고도계가 추가되면서 기존보다 좀 더 다양한 그리고 정확한 운동량을 측정할 수 있다는 점에서도 메리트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. 어, 그럼 이제 cellular 모델을 쓸 때 누구나 거쳐야 할 것이 이제 개통 과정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살펴볼게요. 기본적으로 이통사는 이용자가 셀프로 이를 처리하는 걸 권한다고 합니다. 어, 대리점에 있는 지인 말로는 가이드가 그렇다고 하는데요. 문제는 회선이라든지 신용카드가 없다든지 여러 이유에서 매장을 찾아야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. 저 역시 이제 몇몇 문제로 대리점과 지점 여러 곳을 누비며 다녔는데요. 아, 역시나 진리는 애매할 때는 무조건 지점을 가는 게 좋겠습니다. 그간 고생한 게 허무하게 해결돼 버리더라고요. 많이들 아시겠지만 iOS 십이 베타 원 당시에는 애플워치 쓰리 셀룰러 개통이 불가능했는데요. 베타 투부터는 문제가 없었습니다. 저 역시 아이폰 텐에 iOS 십이 베타 투를 먹였고 워치, 애플워치 쓰리에는 워치오에스 파이브 베타 투 환경을 가지고 있는데 지점에서 곧장 개통을 할 수가 있었어요. cellular가 가능함으로써 종전과 달리 가능해진 경험들이 여럿 있는데요. 이 부분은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베타 버전을 쓰고 있어서 정식 버전하고 다소 차이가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좀 더 살펴보고 다른 영상과 글을 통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애플워치 쓰리 셀룰러 모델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. 사실 기기 자체에 좀 더 집중하고 싶은 그런 생각 때문에 개통 과정에 대한 이야기는 많이 이제 압축을 하고 또 압축을 했는데요. 그럼에도 한마디를 하자면, 어, 고객 입장에서 대리점과 고객센터 사이에서 뭔가 소통이 제대로 되지 않는 부분에 있어서는 불편함, 예, 불만을 가질 만한 요소들이 꽤 많이 보였습니다. 뭐 사실 이런 경우에 모든 불편함이랄까 그런 걸 다 고객이 안고 가야 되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어, 관련해서는 확실히 개선이 필요해 보이더라고요. 뭐 그건 그렇고, 어, 애플워치 쓰리 셀룰러 모델을 시작으로 그 후속도 이제 셀룰러 모델이 나오면 국내에 계속해서 출시가 될 것을 이제 기대해 볼 수 있는데요. 그 LTE가 가능한 모델이 어떤 활용이 가능한지, 그리고 이제 쓰면서 어떤 뭐 팁이랄까 그런 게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 많을 것 같아요. 저도 이제 계속해서 쓰고 써보면서 익히고 있는 그런 과정에 있는데, 어, 그런 부분은 좀 더 이제 경험을 쌓아서 다른 영상이나 글을 통해서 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또 많은 댓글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끝!